러시안 룰렛인데 권총이 아니라 샷건입니다. 시작하면 음악 소리가 빵빵하니 클럽 안에 있는 화장실에 있는 것 같은 주인공. 그리고 거울에 뭔가 적혀있는데 Afraid? 님쫄? 참을 수 없습니다. 당장 문을 박차고 나가면 진짜 클럽이네? 그렇습니다. 당장이라도 스테이지로 내려가 탭댄스를 추면서 춤 배틀을 하는 리듬게임은 아니고요. 다시 문 하나를 박차고 들어가면 unlucky 호빵맨처럼 보이는 동그랑땡이 동의서에 사인해달라고 합니다. 사회 경험을 조금이라도 했다면 아무 거에나 사인하면 안 된다는 건 상식이죠. 꼼꼼히 읽어. 하나도 안 보이는데? 대충 은행 약관 동의하는 느낌으로 동의하고 이름을 입력하는데 뭔가 제 이름을 입력하자니 쫄리니까 아는 동생 닉네임을 대신 입력해 계약서에 사인했죠. 그렇게 게임이 시작하는데 게임 룰은 간단합니다. 딜러이자 호빵맨인 저 친구가 실탄과 공포탄 개수를 보여주고 지가 마구 장전합니다. 그리고 양심상 자기도 모른대요. 아무리 봐도 구라 같은데? 어쨌든 여기서 선택지가 있는데 상대를 쏴서 실탄이면 그냥 쏘는 거고 공포탄이면 기회가 날아가는데 상남자답게 본인을 선택해서 공포탄이면 한 번 더 턴을 이어나갈 수 있고 저렇게 자살할 수도 있죠. 그리고 옆에 이건 피통인데 다 달면 죽습니다. 그렇게 저는 무난하게 승리했는데 2라운드가 더 남았고 갑자기 좀 더 재밌게 게임을 하자고 하더니 요상한 아이템을 주는데 잠깐 설명하자면 수갑, 적을 속박합니다. 담배, 심신이 안정이 됩니다. 쇠톱, 총열을 자릅니다. 맥주, 시원합니다. 돋보기, 와장창 등 여러가지 효과가 있는데 야야 하나도 설명 안 했잖아. 뭐 그렇게 신나는 두 번째 라운드 시작. 1실탄, 1공포탄인 2분의 1 확률. 저는 안전하게 수갑으로 속박시키고 일방적으로 폭행하죠. 묶고 패면 이런 느낌인가 싶은데 남은 공포탄은 저를 쏴 탄을 다 소모하면 저 동그리는 아무것도 못하고 턴이 넘어갑니다. 다음 두근두근 선물 시간. 약간 도라에몽 4차원 주머니 같아서 재밌는 엥? 이건 뭐야? 계약서에 신이라고 적힌 것 같은데 뭐 그럴 수 있죠. 그렇게 제가 얻은 건 맥주와 담배, 도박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아이템입니다. 이번 턴은 2실탄과 2공포탄. 이번에도 2분의 1 확률이니 그냥 쐈는데 다행히 실탄입니다. 그리고 넘어가는 턴, 담배도 피고 맥주도 마시고 심리적으로 쪼달려 보이는데 하지만 보기와 다르게 강단이 아니 아까부터 왜 자살하는 거야? 그렇게 남은 공포탄은 대충 쏴주고 또 두근두근 아이템 오픈. 이번에는 톱칼과 수갑, 보기만 해도 살벌한 조합입니다. 심지어 3실탄 2공포탄 쏠 확률이 살짝 더 높았죠. 저는 상남자 바로 쇠톱으로 총열을 자르고 수갑으로 속박하고 쏘는데 에잇, 공포탄이네. 그래도 괜찮습니다. 아직은 속박이라 한 번 더 가능하죠. 3실탄 1공포탄. 이건 확률상 실패할 수가 있네? 이제 동그리 턴. 남은 게 다 실탄이라 멍청대가리가 아니면 무조건 쏘겠죠.
조금 세게 맞긴 했지만 괜찮습니다. 아직은요. 저도 그렇게 한 발 쏴주고 다시 아이템. 이번에는 돋보기와 맥주, 그리고 3실탄 3공포탄. 확률은 또 반반이지만 쫄리니 담배로 심신안정을 챙기고 돋보기를 사용. 누가 이렇게 돋보기를 쓰나 싶긴 하지만 공포탄인 걸 확인했으니 저한테 쏴 총알을 날려주고 다음에는 쏘면, 아이 장난 아나? 이제 3실탄 1공포탄 맞을 확률이 너무 높습니다. 거기다 돋보기까지 사용해 확실히 저를 조지는데 운이 아무리 없어도 이번 거는 공포탄일 수가 있네? 남은 총알은 다 실탄. 어쩔 수 없죠. 한 발 더 맞는 수. 아까부터 이상하다니까? 그렇게 남은 실탄으로 쏴주고 아이템 타임. 이번에는 좋은 걸 얻어서 끝장을 봐야 합니다. 돋보기와 맥주, 그리고 5실탄 2공포탄. 이건 그냥 써도 될 것 같은데? 이번 거 공포탄 나오면 게임 바로 삭제할 거니까 그렇게 아세요? 다행히 두 번째 라운드 승리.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마지막인 만큼 이빨 터는 땡그리. 표정 보세요. 더 표독해졌습니다. 근데 뭔가 살벌해진 분위기. 지면 진짜로 염라대왕이랑 면접 보러 갈 것 같은데. 먼저 아이템은 종합 선물 세트가 나왔습니다. 골고루 나온 만큼 나쁘지 않죠. 1 실탄, 2 공포탄. 확률상 일단 저를 쏘고, 아니 진짜 쏘면 어떡해. 뭐 일단 이 공포탄이라 더 맞을 일은 없습니다. 다음 턴 또 4개 아이템. 4 실탄, 4 공포탄. 확률은 반반 이지만 지금 운이 너무 없어서 돋보기로 총알 확인해주고 바로 쏴줍니다. 동그리턴. 담배 하나 싹 펴주고 돋보기로 확인. 다시 봐도 저럴 거면 왜 돋보기로 보나 싶은데, 그리고는 맥주 마시고 수갑까지? 절 죽이려고 작정을 한 것 같은데, 아니 아까부터 왜 계속 자살하는 거야? 그래도 수갑 때문에 한 턴 더 하는 동그리. 담배를 피우더니 이번엔 톱칼까지? 좀 많이 아픕니다. 엄마 몰래 성적표를 버렸는데 책상 위에 있는 것처럼 굉장히 쫄립니다. 일단 담배 펴서 피 좀 늘려주고 쏘는데 다행히 실탄. 이제 남은 실탄이 없어서 서로 공격을 못하니 무난하게 넘어가는, 아이 통칼로 그걸 왜 잘라? 공포탄으로 진짜 위협하시네. 일단 다음 아이템 가챠 타임. 공간이 없어 담배를 버려 살짝 피눈물 나지만 괜찮습니다. 오늘부터 금연하죠 뭐. 이번에는 3실탄 2 공포탄. 먼저 수갑으로 묶어놓고 팰 생각입니다. 에라이. 그래도 확률상 실탄이 높으니 다시 쏘면, 휴, 이것도 공포탄이면 그냥 나갈라 그랬는데 다행이다. 돋보기로 확인하는 동그리. 담배로 풀피까지 되고 아주 야랄이 심합니다.
목이 타는 상황에 맥주 한잔 해주고 이러면 남은 탄은 실탄 쏘면서 턴 마무리. 이번 아이템은 톱칼과 맥주. 야, 맥주 좀 그만 나가라. 4 실탄 2 공포탄인 이번 턴 확률상 실탄일 확률이 높지만 계속 당해왔으니 일단 속박하고 쏘면 다행히 실탄입니다. 한 턴 더 가능하니 돋보기로 확인해주고 톱칼로 잘라주고 쏴주는데 브금이 바뀌면서 준비됐냐고 합니다. 님이 조진 거 아닌가요? 목이 타는지 뭐 맥주고 담배고 다 피는데 회복이 안 되는 거 보니 저 친구 이번에 맞으면 진짜 죽나 봅니다. 과감한 톱칼? 확률상 3실탄 1 공포탄이라 이건 맞을... 야, 저기 공포탄이 나오네. 이러면 끝이죠. 수갑으로 묶고 팹니다. 잠깐, 누가 째려본 것 같은데? 뭐 그게 중요한가요? 돈이 중요하죠. 그렇게 저는 게임의 승리에 돈과 샷건을 들고 클럽에서 나옵니다. 돈은 그렇다 치는데 샷건을 왜 들고 나온 거야? 끝!